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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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수도 있어! 이거 죽을 수도 있어! 이거 돈 모일 때마다 계속 가차를 한번 해보죠. 일단 아이템 풀강 한번 맞춰보고 그 상태에서 몬스터들 잡아보고 싶긴 하다. 청금석 레저. 우야! 융의 분출곡괭이 이러면은 합치면은 내구도 풀이겠다. 잠깐 기다리는 동안에 돈을 가장 빠르게 벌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아, 도박. 아, 도박은 아, 돈을 많이 주긴 하는데 돈 날림. 돈 날림. 돈 아예 안 해. 저거는 돈 버는 기계가 아니야. 저거는 돈 잃는 기계지. 당황스럽지. 웬 인간이 와가지고 갑자기 아이템만 싹 털어먹는? 많이 당황스럽지. 팔천 원 뭐야? <laughs> 어느새 팔천 원이 모여있네? 아, 이러면은 그거 무슨 기지 같은 것도 해금해봐야 되겠는데? 오천 원짜리? 아, 이거 습격이네. 자수정 마운틴 습격을 완료해야 마운틴 기지 습격을 이어할 수 있다는데요? 아, 지금 못하는구나. 아, 아, 여기가 자수정 마운틴 습격이 있네. 이건 그냥 괜히 갔다가 오천 원 잃을 것 같아요. 좀 이따가 오죠. 이제 뭐 돈 쓸 데 없거든요. 해금할 게 없어요 이제. 뽑기다. 가자. 와, 마황. 마황이면은 내 목숨 플러스 일이지. 오, 흉갑 좋고. 다이아검. 부츠. 어? 레깅스만 나오면 된다. 레깅스만 나오면은 다이아몬드 세트 다 얻는 건데. 철 세트도 뭔가를 만들 수가 있구나. 철가루가 있으면은. 자수정 코어 다섯 개. 와, 얘들 진짜 비싸긴 하다. 아까 보니까 자수정 쪽에 코어라는 아이템은 하나씩밖에 안 나오더만 통에. 철검. 아, 철검 강화 한번 해볼까? 아까 철검 있었잖아. 철가루 사십 개 있으면 되거든요. 철검은 뭔데? 짠! 짠! 오! Crafted epic metal dust broadsword. <gasps> 아, 공속이 근데 너무 느린 거 아니야? 마이너스 삼 공속? 최대 생명력이랑 공격 피해가 올라가긴 하는데, 아, 이 정도면 뭐 나쁘지는 않나? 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어... 레깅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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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기, 아유! 템창이 꽉 찼잖아. 융의 분출곡괭이 합쳐 내구도. 레깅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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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깅스. 레전더리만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고. 레깅스 달라고. 레전더리 십칠 퍼센트잖아. 에픽에서 레깅스 달라고.
포션 상자 꽉 찼잖아. 레깅스 레깅스. 우후! 마침내. 이제 중요한 거는 자수정 코어를 빼와야 된다는 거거든요. 일단 철갑옷을 좀 맞춰볼까? 일단 철갑옷을 좀 맞추자. 투구 부츠 흉갑 레깅스. 투구 부츠 흉갑 레깅스. 우와! 아, 이거 네 개가 다 업그레이드 되는구나. 그러면은 다이아몬드도 네 개가 다 업그레이드 되겠네. Metal Dust Protect Shoes, Metal Dust Leg Saver, Metal Dust Body Frame, Metal Dust Headgear. 오, 방어력 상당한데요? 야, 이거 다이아몬드 흉갑보다 더 좋구나. 이게 철이 지금 대박이네. 야, 이거 이 정도면은 저기 자수정 가도 버티겠는데 이거? 그거 자수정 마운틴 성벽으로 가면은 혹시 코어가 더 많이 나올란가? 요거 한번 가보자. 탐나다! 금주개 필요없어! 돈은 넘쳐! 필요없어! 연두색 초. 더 많은 통이 필요해. 더 많은 통! 더 많은 통이 필요해! 오호. 오호! 이런 최종 보상 룸이 있다니? 이거는 좋은데요? 아, 이게 깊게 들어올수록 좋은 거구나. 가볼게. 가볼게. 오, unique. 와, 최대 생명력이 늘어나네. Heavenly Crystal Leg Save, Heavenly Crystal Shoes, Heavenly Crystal Headgear, Heavenly Crystal Body Frame. 와호! 자, 나가볼까 이제 여기로. 황사 하나 생겨. 혹시 모르니까. 야, 이거 다 챙겨. 이거 죽지 않는다는 마인드로 플레이해 이제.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반만 챙기자. 방패는 필요할까 싶긴 한데 일단 챙기고. 자, 얼마나 강해졌는지 한번 볼까. 자, 이제 맵 시작합니다. 예, 타이쿤 맵 시작했습니다. 이거 맵 제목이 뭐냐 이거. 몬스터 잡아서 장비 맞추는 게임 맵 시작할게요. 내 범위 공격에 철골렘 또 맞은 것 같아. 나 겁나 세. 곡괭이 사기요. 오, 얘들 갑옷 입었다, 갑옷 입었다. 석궁병들 쏘기 전에 다 죽여. <laughs> 어쩔 건데! 아, 강해졌구나. 어, 아파. 오, 야야야, 파괴수한테 맞으면 나 죽을 것 같은데? 황금 사과를 좀 먹어볼까? <laughs> 네더라이트를 입고 나왔어! <laughs> 장비가 내 거보다 좋아 보여. 얘 다냐? 어? 파괴수 다섯 마리는 끌고 오시지? 이 정도는 안 될 건데. 소를 끌고 와? 혹시 내가 평화로운 마을에 내가 그냥 습격을 해버린 건가? 평화로운 마을을 내가 지금 망가뜨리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야, 일반 좀비 나온다. 오, 뭐야? <laughs> 어? 파괴수다. 오! 어, 그렇다고 파괴수 다섯 마리를 진짜 끌고 온 것 같은데? 왠지 맞으면 나 많이 아플 것 같아. 어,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픔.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죽이기, 융해 분출로 죽이기. 너도 레전더리템 뽑든가. 어? 이제 더 안 나와. 아이, 아, 더 강하게 나와야 되는데. 아, 나 더 강해질 수 있는데. 끝이 있긴 하군요. 동물들까지. 뭐야? 만 오천 생존 보상이 있어? 아, 보상이 있네. 빨간색 초를 얻었다. 완전한 끝이 아니었네. 기다리길 잘했다. 그럼 사실상 이거 돈 버는 것보다는 저 만 오천 점 버티기가 더 의미 깊은 엔딩인 걸까? 초들은 뭔데? 초들은 뭐야? 슬라임 습격? 아, 슬라임볼 먹어서 돈 벌러 오는 곳이구나. 여기가 마지막 습격이냐? 와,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네. 초록색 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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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이거 도망치자. <laughs> 초를 어디다가 써먹는 건지 모르겠네, 초를. 엔딩 한번 볼까요? 이제 더 할 것도 없다. 가자, 엔딩. 어. 잠시만요. 음... 뭔가 좀 이상하다. 뭐지 이거?
나 근데 초 다 얻지 않았나? 여섯 개 다 있어. 어, 나 다 얻었다. 이걸 초를 다 챙겨놨네. 기가 막힌다. 여섯 개가 필요했거든요 방금. 얍. 됐어. 아, 이게 하나씩 다 여는 거구나. 아, 예! 진엔딩. 어, 엔딩을 보려면 만 오천 틱을 생존을 했었어야 됐어 애초에. 내가 저 습격을 다 둘러본 것도, 오랫동안 생존해서 만 오천 틱을 생존한 것도 다 무의미한 짓이 아니었네. 장비를 강화하고 탐험하고 아이템을 구해온 게 다 도움이 된 행동들이었네. 어, 버그는 하나도 없었고 또 재밌었습니다. 아이 뭐야, 이 고퀄리티로 써놓지 말라고 이거.